백반집은 저희가 그동안 안 먹어봤던 음식이 백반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집밥이 그리워서 한번 가보게 됐어요. 반찬이 6,000원 생선구이 백반에 6, 7가지가 나와요. 행복도시 내에서 생선구이 백반 6,000원이면 저렴한 거라고 생각해요.
가까운 아름동 백반집을 다녀왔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밥 주세요.
자,
요즘 6,000원 가지고 누가 어떻게 밥을 먹어요? <laughs>
이 집에 가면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래요?
자, 우리 정말 6,000원짜리 백반이 있다 그래서 갔어요.
네. 네. 네.
이거 한 장에 반찬 하나예요.
거의 그런 셈이다.
<laughs>
그쵸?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맞아요.
네.
생선구이 정식이 6,000원이거든요.
네.
네.
음.
때로는 고등어가 나오기도 하고 꽁치가 나오기도 하고 삼치가 나오는데 밑반찬이 계란찜, 국, 그리고 계란 후라이, 그다음에 기타 반찬이 한 세네 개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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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맞아요.
나물류, 김치 뭐 이런 것들
네.
네.
해가지고.
그렇다고 1,000원 더 준다고 하나 더 주시진 않죠? <laughs> 음.
메뉴가 매일 바뀌는 건 아니지만 뭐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전체적인 반찬이 좀 달라지는 것
네. 음음.
네,
같아요.
그렇죠.
조금씩. 사실 가격이 다 달라요. 생선이 제일 저렴한 6,000원이고, 우리
네.
음.
제육볶음은 얼마였죠? 1인분에?
10,000원입니다.
10,000원.
10,000원이었고, 낙지는요?
네네. 8,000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8,000원. 낙지 볶음은 8,000원. 그리고 우리가 먹었던 불고기. 불고기는 얼마였나요?
10,000원.
소불고기는?
10,000원이었어요.
10,000원.
네.
네. 그 집의 대표적인 메뉴 생선구이.
음.
자, 생선구이 중에 저희가 두 개를 시켰더니 하나는 고등어, 하나는 꽁치가 나왔어요.
네.
네.
한 접시에 꽁치랑 고등어가 같이 나와서 저는 그게 2인분이 아니고 네, 1인분인 줄 알았어요.
그쵸. 예, 2인분을 시켰으니까. 1인분.
근데
그러면 어떻게 장사하시라고. <laughs> 흙파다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1인분에 한 마리씩?
네, 그쵸.
네.
근데 그리고 우리 그 전골처럼 먹었던 불고기.
네.
소불고기 정식인가요?
네,
네.
불고기 정식이죠?
소불고기 정식. 예, 그거는 어떠셨는지.
네, 네.
약간 달달한 그 불고기 특유의 맛은 있었거든요.
맞아요.
전골처럼 먹을 수 있게.
네.
여기 전반적으로 간이 별로 안 센 게 저는 마음에 들었고요.
네.
그 불고기 정식 그 불고기도 그 다른 데서 먹던 그 단맛이 너무 강하거나 하지 않던데요, 저는.
음. 음음.
제 입맛은.
그쵸. 그 왜 파는 양념 있죠.
네네.
병에 들어서
시판,
음.
그런 맛이 아니라 집에서 이렇게
네.
직접 양념을.
슴슴하다 그러죠.
음.
네네.
삼삼하게 한 그런 양념.
네.
달걀 프라이를 또 인당 하나씩 해주셨어요.
아, 맞아. 특히 또 다섯 분을 딱 세워가지고 다섯 개씩, 그죠?
음,
네, 사실 그 달걀 프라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집에서 아니면 나가서 사 먹을 때는 먹기 힘든 게 달걀 프라이거든요.
음, 음,
반숙이었어요.
굉장히 싸고 흔한데도 달걀 프라이 하나를 챙겨주면은 되게 대접받는다는 기분이 들어요.
음. 그쵸, 그쵸.
그쵸?
또 그래서 맛이
네.
네. 사실 예, 불고기
좋았어요.
최고예요.
정식과 생선은 아기들 데리고 아이들 데리고 가서 먹이기에 저는 굉장히
예.
아, 그렇네요.
괜찮은 메뉴라는 생각이
네.
그 점심에 가족 단위 손님들도 꽤 많았어요.
들었거든요. 그쵸? 예.
그러니까.
네.
어, 이름은 굉장히 고풍스럽지만 안에 메뉴도 뭐 전통 메뉴긴 해요. 사실 그렇지만 네, 현실적으로 네, 가볍게 먹을 수도 있고 네, 그런 집.
현실적인 식탁. 예. 음. 네.
자, 정자나무 백반집 다녀왔습니다.
네, 잘 다녀왔습니다.
세종포스트 맛수다.